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금요일 컨텐츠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오늘 또 시장이 <laughs> 급락을 했죠. 어제 엔비디아의 어닝 서프라이즈, 우리 시장에 그에 대한 선반영을 했고 미국 시장이 급반등 시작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어, 급발락했습니다. 아, 내용은 음, 뭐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모건스탠리의 전망 철회, 다시 말해서 십이월 금리가 이제 인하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걸로 보인다, 이제 이런 인식이고, 거기에 연준 이사들의 발언들, 음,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에, 기본적으로, 어, 음, 경계감을 지속하면서, 그러면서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지금 삼십 퍼센트대로 낮아진 데 대한 반응이 제일 큰 걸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음, 프라이빗 크레딧 시장에 대한 뭐 부실 우려, 어, 이거 이제 사모펀드라든지 헤지펀드들이 오히려 지금 대출 시장에서, 어, 자금을 계속해서 풀어내면서 이 부분이 부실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이게 이제 그간 좀 시장에 계속 노이즈 역할을 해왔던, 어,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의 씨디에스 프리미엄 논쟁, 뭐 이런 것들과 이어지면서 이게 시스템적인 부분에 대한 경계감을 조금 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어, 이 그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먼저 빠졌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 빠지고 이게 좋지 않은 모습이다. 비트코인이 지금 십일만 불 밑으로 떨어지면, 어, 전반적인 글로벌 유동성의 약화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전해드려왔는데, 실제로, 어, 가장 취약 자산이 원래 그 유동성이 무너지거나 약해지면 가장 취약 자산, 다시 말해서 가치 보장성이 떨어지는 자산이 먼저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이 시장의 유동성에 대한 걱정을 좀, 음, 키우는 양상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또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두 가지 그림을 준비를 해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단기 유동성 데이터들 중에서 이게 지급준비금, 제가 전에도 이건 몇 번 보여드린 바가 있는데, 연준의 지급준비금 총액, 미국의 은행들의 지급준비금 총액이 지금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난 이십삼 년도 일월 실리콘밸리 은행의 뱅크런 사태, 그때 아시다시피 모바일 뱅킹으로 너무 빠른 돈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은행에 돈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에, 모바일 뱅킹이 거의 뭐 그냥 뭐 앉은 자리에서 돈을, 은행에 돈을 순식간에, 에, 뽑아버릴 수 있는 위험을 확인했죠. 그 수준의 레벨입니다. 지금 그거보다 좀 더 낮습니다. 이 부분이 에, 오히려 그 지난 구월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게 지금 삼십 billion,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연방, 아, 정부 폐쇄로 인한 단기적인 유동성을 연준이 은행권에 공급을 해줬던 것이고, 어, 지금, 음, 셧다운은 종료가 돼서 임금 지급도 되고 뭐 그러고 있는데도 아직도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사 billion, 그리고 뭐 여기도 어, 여기 뭐 이 삼 billion보다 지금 더 많이 사 점 칠 billion을 지난 십칠 일 날 또 어디서 빼서 썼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발동하고 있다는 데서 오는 불안감, 어디선가 계속 유동성 크랙이 계속 생기고 있는, 어, 우량은행들이 뭔가 단기 유동성에 지금 압박을 좀 받고 있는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상황이 이제 금리를 인하하지 못하는 상황과 연결되면서, 이거는 이제 인플레 때문입니다. 인플레 우려 때문인데, 이건, 음, 관세랑도 연결되는 부분이고, 그러니 지금 뭐 여러분들 미국 실물 경기가 안 좋은 거는 뭐 이미 오래된 일입니다. 이건 이제 미국의 에, 빈부격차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에, 빈-, 빈부격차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지금 고용과, 어, 어, 소비 중에서도 뭐 중산층 이상의 소비는 문제가 없는데, 어, 주식시장도 좋았었기 때문에, 근데 주식시장이 나빠지면 이 소비도 좀 둔화될 수 있거든요. 고용과, 아, 기본적으로 소비 데이터들이 조금씩 약해지는 모습들이 나오고, 근데 금리 인하를 안 한다, 물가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요건이죠. 어, 고용이 나빠지고 경기가 둔화되면은 금리를 인하하면서, 어, 이걸 이제 커버해 주는 건데, 이 고용의 둔화, 경기에 대한 우려를 금리 인하에 대한 유동성 기대감을 커버해줘야 되는데 이거 못한다고 하니까 어, 거기에다가 시장, 이번 시장이 경기장이 아니라 에이아이 장세였는데 에이아이의 대장주 역할을 하는 엔비디아가 어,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도 빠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뭘로 올라갈 거냐 이제 이런 걱정을 하는 건데, 근데 사실 제, 제 생각은 좋은 실적을 보고 빠졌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뭐 반등할 때 나중에 또 선봉에 설 겁니다. 그런데 시장 전체의 심리 자체가 유동성의 어떤 어, 힘 자체가 약해진 상태에서 나타난 현상이라서 이제 이, 이 프레임을 전환시킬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어, 지금 십이월 십일 금리 동결, 여기에 다들 경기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커버할 수 있는 유동성 공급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이 유동성 공급은 결국은 금융권의 자금 지원이 되지 않을까? 그 이천이십삼 년도 때와 같은 비티에프피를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 그 실리콘밸리 사태 이후에 긴급 유동성 상설 기구를 만들어서 어, 은행권들의 금융권의 유동성을 계속해서 공급을 해줬고, 그 당시에 은행들에게 에, 뭐 거의 사회주의적인 발상인데 에, 유가증권인 채권, 미국채를 액면 담보를 해줬어요. 액면 담보를. 예, 시가평가로 하는 게 아니라 액-, 액면가로 담보 인정을 해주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미국채 장기채 박살 났었기 때문에 그 장기 채권에 대한 평가 손실 때문에 금융권의 이, 이 자산 계정 자체가 워낙 이렇게 수축되다 보니까 아, 단기적으로 자금 부족 루머가 돌면서 뱅크런이 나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넉넉하게, 이게 그렇게 급하게 빼서 쓰는 창구가 아, standing repo인데, 그러니까 repo 자금을 계속 상설로 이제 쓸 수 있게끔 열어놓는 건데, 그건 긴급이라서 사실 저렇게 튀면, 튀면 안 되는 건데 계속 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아예 그냥 돈을 빼서 쓸 수 있는 이런 비티에프피 같은 거를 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건 결국 easing이기 때문에 큐이인데 큐이라고 얘기는 안 하겠죠. 그때 당시 비티에프피도 사실상의 easing이었는데 큐이는 아니다 이랬거든요. 웃긴 얘기지만 이번에 비슷한, 비슷한 양상이 되지 않을까? 근데 그런 것들을 시장은 좀 기다리거나 혹은 우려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십이월 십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남았고 약간 피곤한 상황이 돼 있는 거죠. 왜냐면 이건 저는 보세요. 월봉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제 오 개월선까지 조정입니다. 뭐 사실상 excuse 한 거죠. 이거는 어, 이 십일, 십 개월선 정도까지 내려도 사실 뭐 괜찮습니다. 주봉도 보시면은 뭐 이십 주선 이제 왔잖아요. 그 뭐, 아, 파괴적인 뭐 그런 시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주도주들이 이제 일시적으로 꺾였고, 미국 시장에 이런 단기 유동성 파티가 일단 아, 끝났구나라는 인식이 너무 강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샌디스크나 마이크론까지도 아, 급격한 조정으로 이제 시세가 나타나면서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까지도 아, 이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당분간 좀 힘들겠구나, 이런 인식이 지금 조정의 근간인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상황을 본질적으로 보면은 에이아이의 시대적인 성장 환경이 갑자기 나빠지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엔비디아에서도 확인했다시피. 그럼 지금은 아, 일시적인 어떤 단기 유동성 우려감, 그리고 그 단기 유동성이 취약한 상태에서 금리 인하를 하지 못한다는 데서 오는 걱정이 시장에 일시적으로 어, 수급 불균형을 만들면서 확 떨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이 단기 유동성에 대한 안도감을 주면은 일단 밸런스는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뭐 에이아이 쪽에 대한 움직임이나 혹은 중장기적인 성장, 그리고 내년도의 성장 view를 보면서 다시 또 시장이 또 재편되겠죠. 저는 그렇게 과, 그, 다시 밸런스 조절하는 과정이 십이월 십일까지 에프오엠씨까지 진행될 걸로 예상합니다. 빠르면은 뭐 에프오엠씨 때 혹은 그 이전에라도 아까 말씀드린 비티에프피 같은 걸 또 상설 유동성 기구 같은 걸 만들거나 뭐 그러면은 아, 뭐 단기 유동성은 저기서 공급되겠네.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자극하지 않으니까, 금리 인하가 아니니까 시중, 어, 기준금리로 인한 어, 뭐 전반적인 시장금리 혹은 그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자극을 하지 않는 선에서 금융권에만 유동성을 타겟팅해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라도 금융시장이 뭔가 이벤트 발작을 한번 하는 게 아닌가라는 경계감이 기저에 깔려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이 지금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주식을 일단 좀 덜어놓고 지켜보고자 하는 심리를 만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투자자들도 약간 그런 정도의 인식을 가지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면 아, 끝났구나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는 이제 그런 이벤트가 혹시 전개가 되느냐 아니냐에 대한 좀 긴장감을 시장이 가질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장일수록 제가 권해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결국은 시대적인 성장과 우량한 주식들에 대한 음, 타겟팅을 좀 더 압축하셔야 된다는 거죠. 뭐 어중떠중한 주식들 이런 것들은 조금은 포트폴리오 재편을 좀 하시고, 어, 좋은 주식들, 이런 핵심 기업들에 대한 포지션을 오히려 강화하는 계기로 어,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면 시장은 다시 또, 어, 단기 유동성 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올 테니까, 아, 현재 시장에서 전개되고 있는 조정을 막 너무 막, 어, 막 뭐랄까 막, 막, 막 종말적 사고로 막 폭락한다 뭐 좀 이런 이렇게 보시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책적으로도 증시 부양에 대한 스탠스 여전하고, valuation도 어, 아직까지는 내년도 전망도 여전히 긍정적이고 해서 buy the dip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핵심 기업들은 여전히 기존 주도주 라인에서 움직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부 내년도 이익 전망에 대한 기조가 좀 좋아지고 있는 약간 전통 산업들이 약간 그런 것들이 요즘 좀 많은데, 네, 그런 정도 종목들하고 뭐 바이오 바닥권 순환 대상 기업들 정도 섞어서 보시면, 결국은 우리는 시장 변동은 뭐 사실상 예, 시장의 약간 뭐랄까 비체계적인 변동성이라고 볼 수 있고, 기업에 대한 혹은 업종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투자 의사결정을 하고 그걸 고수하는 것이 훨씬 더 지금 같은 변동성 장에서 그 변동성을 단기 변동성 스킬로 이겨낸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전공법으로 가는 거죠. 좋은 기업과 성장 중인 산업에 대한 오히려 조정 매수 기회가 되는 주식들을 들고 버티고 그리고 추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한다면 주식의 시장의 조정은 언제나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또 지나갔을 때 추가 수익의 하나의 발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고, 현재 조정기를 앞서 말씀드렸던 시기적으로 보면 한 최소 일주일 정도 좀 더 불확실성을 유지할 수 있겠지만, 어, 그 구간에서 괜히 겁먹고 도망갔다가 털리는 일이 없도록 좀 주의하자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한 주입니다. 아, 삼 주간 네다섯 번 정도의 초고변동성이 나오고 있는데, 예, 잘 이겨내시고 다음 주도 선방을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